좋은신문티비입니다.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황형식 목사입니다. 어, 오늘 양재식 목사님 말씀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. 굉장히 훌륭한 목회도 하시고 중책도 맡으시고 훌륭하십니다. 네, 우리 변충진 회장님, 또 우리 하기호 명예회장님, 또 우리 이춘보 우리 원로 목사님, 제가 모두 존경하는 귀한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. 어, 합동교단 충청협의회에서 오셨는데 저는 대신교단에 있습니다. 대신교단에 있어서 늘 합동이 형제 같은 그런 그 마음, 또 늘 교리적이나 신학적으로 또 동질성을 갖고 있는 이런 것에 대해서 늘 이렇게 친근하게 지내고 있고, 특별히 우리 서천의 정진모 목사님이 저하고 지역을 위해서 경목이나 성시와 또 우리 성경전례 같이 이렇게 동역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제가 우리 회장님 또 우리 총무님에게 한 오 분 어간 좀 소개 좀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요청했더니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. 예, 저는 서른한 살에 이 장항에 내려와서 올해 사십일 년째 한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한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가 삼십 대에 아, 우리 어린이들, 청소년들, 장애인들, 노인분들, 이런 분들을 좀 잘 좀 모셨으면 좋겠다. 그런 꿈을 갖고 기도하면서 이 시골에 참 몇몇 안 되는 교인이지만 이분들을 모시고 지금 이제 우리 교회가 여덟 개의 기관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있는 이 청소년 수련관, 오늘 숙박하시는 유스호스텔, 그 앞에 있는 성일복지원이라고 지적장애인들 육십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커피를 드셨는가 모르겠는데 로데베 집이라고 이십이 년 된 커피숍도 저희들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네 개 시설이 있고요. 장항읍의 교회가 있는데 교회와 함께 어린이집, 지역아동센터, 요양원, 성폭력 상담소 네 개는 장항읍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여덟 개 기관을 운영하는데 여기에 종사하는 직원들이 백이십 명입니다. 월급 받고 일하는 분들이 백이십 분입니다.
각 교단에서 여기를 많이 오시는데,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에 유스호스텔을 문을 열었는데 십사 년도에 문을 열자마자 세월호가 엎어졌고요. 그 다음에 사스, 메르스, 코로나 십일 년 됐는데 칠 년 동안을 역병으로 싸웠습니다. 전국의 많은 수련시설, 기도원, 유스호스텔이 문을 닫았는데 그래도 저희 시설은 여러분들 보다시피 아직도 이렇게 건재하고 있는 것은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작년 여름에 예, 그 동탄의 주다산 교회라고 권순웅 예, 직전 총회장님 오셨어요. 여기를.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다. 제 손을 꽉 잡으시더니 목사님, 우리 교회 전용 수련관으로 좀 쓰고 싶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다섯 번째 오셨습니다. 왜 여기 이렇게 오시느냐 그랬더니 가깝고 또 주변 환경이 좋고 또 이제 내일 아침 음식을 잡숴보셔서 실망하실지도 몰라도 음식이 시골 밥상 같고 그리고 저렴하고 이런 메리트가 있다고, 교회가 크니까 전교인은 못 오셔도 교사들, 구역장들, 새신자들 뭐 이렇게 여러 이제 기관들이 오셨습니다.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죄송한 말씀을 하나 드립니다. 지금 저희들 객실이 한 백 개가 되는데요. 비전, 저, 한산에 있는 그 디자인 고등학교라고 고등학교 학생들 한 백여 명이 두 동을 한 달 동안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귀농 귀촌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군청에서 또 이제 사 일을 쓰고 있는데, 아, 우리 정진모 목사님이 갑자기 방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방이 없는 거예요. 있어도 그냥 조그만 그 온돌방이 있어가지고 전부 개수를 세어보니까 스물한 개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서 참 오늘 방을 개수는 맞춰드렸는데, 우리 목사님들이 세계적으로 다니시고 또 좋은 고급 호텔에 다니시는데 이런 데 묵으시기가 정말 좀 죄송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도 그냥 주변 환경이 좋으시니까 그걸로 그냥 퉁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셔서 송림 한번 산책하시고요. 그리고 바닷가 공기 한번 좀 더 이렇게 쏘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고요. 아무쪼록 하룻밤, 이틀밤 이제 묵고 수요일날 가시는데 좋은 추억 그리고 아름다운 기억들이 많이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. 이 서천 유스호스텔 수련관을 한 번이라도 와보셨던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십시오.
예, 예. 예. 한 열두 분 정도가 오셨고 나머지 한 사십 분 정도가 여기를 처음 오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예, 여러분들이 여기를 이용하시려고 하면은 성도님들 이백 명 전후, 뭐 이백오십 명이 넘으면 좀 어렵고요. 학생들은 삼백 명까지, 뭐 이백 명, 이백오십 명 정도의 인원은 저희들이 이제 커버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우리 목사님, 장로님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오시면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잘 좀 섬겨드리라고 그렇게 부탁을 좀 하겠습니다. 예, 아무쪼록 예, 이 밤도 편한 밤 되시고요. 내일 모레 일정 잘 소화하시고 안녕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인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